아이고 맛있어. 쭈구리 좀 줄게. 쭈구리, 쭈구리. 아유 잘 먹어 쭈구리. 야 잠깐. <laughs> 쭈구리 더 줄게. 쭈구리, 쭈구리. 야, 잠깐 이거 물 것 같아서 무서워 죽겠네. 끝. 이제 끝. 아니 이거 좀 남았네. 꼬마도 핥아먹어. 아니 얘네가 오늘 밥을 굶었나? 왜 이러지? 기다려봐. 잠깐만. 음. 어, 야, 너무, 야, 너 왜 그렇게 막 그래? 쭈구리, 쭈구리한테. 얘는 계속 <laughs> 올라와. 음, 음, 쭈구리. 어, 뭐야 저거? 삐깡이네? 너 왜 왔어? 야, 이 시끄러워. 시끄러워, 이놈아. <laughs> 오자마자 그냥 소리를 고래고래 질러 제끼네. 어? 응. 야, 예, 왜, 예.